다음은 무브먼트 코인에 대해서 차트 분석하겠습니다. 빗썸 기준으로 좀 말씀드리겠고요. 뭐 지난번에도 이 영상에 대해서 한번 올려드리고 나서 뭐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뭐 굳이 뭐 놀랍지도 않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제가 조금 지루하게 박스권으로 좀 갈 수 있다는 가정을 좀 드렸습니다. 대략적인 큰 그림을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굳이 뭐 건드는 것보다는 이전에 하단 라인까지 올 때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렸는데요. 그리고 나서 쭉쭉쭉 빠지고 있습니다. 자, 무브먼트 코인도 지금 지난번과 좀 비슷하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15분 봉을 좀 봤을 때 지금 이전에 이 하단 라인이 바로 요 구간이거든요. 요 구간인데 지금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추세 라인이요, 이미 지금 깨져 있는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항대가 지금 요 라인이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, 만약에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판단했을 때는 현재 12월 23일 오후 한 12시 55분 정도가 넘어가는 상황인데 현재 1168원이거든요. 1168원인데 아마 추세를 올라가더라도 맞고 밀리는 형태로 하면서 대략적으로 1,000원 선까지, 1,000원 선 내외까지는 열려 있다는 점. 이 정도 오면은 좀 잡아볼 만한 코인이 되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물론 여기서 잡더라도 상단으로의 크게 반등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. 당분간은 그렇게 좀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따라서 이렇게 좀 보시면 되는데 대략적으로 이렇게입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올라오는 추세 라인 그리고 떨어지는 하락 추세 라인을 좀 이었을 때 대략적으로 좀 요렇게 좀 올라갈 가능성들이 좀 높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왔다 갔다 흐름을 보이다가 위든 아래든 크게 좀 반향을 결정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요. 이 코인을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, 1,000원에서 980원 내외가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가 될 가능성이 있고요. 그리고 나서 상단까지는 한 1,400원 정도가 열려 있겠죠. 그 부분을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요. 무브먼트 코인 참고를 하셔서 꼭 멋진 수익 한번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. 해당 이 코인 외에도 다른 코인에서 궁금하신 분들은요, 해당 영상 댓글 아래쪽에 무료 커뮤니티 링크를 남겨드렸으니까요. 그쪽으로 들어오셔서 무료로 소통과 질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